먼저 피자에 들어갈 토핑 재료를 썰어줍니다. 그 다음 계란을 풀어줍니다. 소금으로 간을 해줄게요. 식용유를 두른 다음 찬밥을 넣고 펴줍니다. 불을 약불로 켜고 계란을 넣어줍니다. 계란이 익기 전에 당근, 파프리카, 고추, 대파, 양파를 골고루 넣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바닥이 익었을 때쯤 불을 끄고 접시에 덜어 뒤집어 줍니다. 다시 식용유를 두른 다음 계란을 밑에 깔고 밥피자를 넣어줍니다. 꾹꾹 눌러줄게요. 뚜껑을 닫고 익혀줍니다. 불을 끄고 꺼내서 뒤집어주면 맛있는 밥피자 완성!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